우리 지역의 다양한 이슈와 현안들을 심층적으로 풀어보는 헬로 이슈 토크입니다. 코로나십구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자녀들의 돌봄 문제를 고민하는 부모님들 많으실 텐데요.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다양한 돌봄 공백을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주민들이 함께하는 공동육아 나눔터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김민정 센터장과 자세한 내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센터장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먼저 우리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어떤 곳인지부터 소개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네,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는 가족이 먼저다라는 비전을 품고요. 함께 꿈꾸는 행복한 가정, 함께 만드는 건강한 가정이라는 목표를 가지고 저희 당진시에서 가족복지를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기관입니다.
네.
어, 저희 이제 다양한 사업이 있는데요. 사업 중에는 가족의 건강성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가족 교육, 문화, 상담 등 돌봄과 관련된 사업들도 펼치고 있습니다. 뭐 아이 돌봄 지원 사업이라든지 그리고, 어, 공동육아 나눔터라고 해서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아이들의 육아 고충도 함께 나누고요.
네. 음.
함께 커뮤니티를 형성하면서 지역사회에서 아이들을 함께 돌보는 그런 역할도 해주고 있고요.
네.
그리고 가족 역량 강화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 저희 한부모나 조손가족들 또는 미혼 모부 가족들 이렇게 어려움에 처한 위기가족, 취약가족들을 저희가 이제 집중적으로 케어하고 사례관리를 하는 사업이 있고요.
음. 음. 네.
그리고 그 밖에도 이제 저희가 맞벌이 가족들을 대상으로 해서 워킹맘, 워킹대디 지원 사업을 이천십오 년도에 여가부로부터 지정을 받아서 운영을 했었어요.
음. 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여가부에서 사업은 끝났지만 당진시에서 특화 사업으로 계속해서 지원을 하고 있는데, 맞벌이 가족들의 또 여러 가지 이제 일과 또 양육을 함께 병행하는 일가족 양립에 대해서 저희가 지원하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또 돌봄 공동체 지원 사업이라고 해서요.
음.
저희가 올해 또 여가부에서 공모 사업에 선정이 되어서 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요.
네. 네.
지역 주민들이 주도로 또 돌봄을 직접 참여하시고 또 수행하는데 저희가 이제 버팀목이 돼주는 그런 지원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요. 지금 언뜻 말씀을 들어봐도 이제 지금 다양한 돌봄 사업들이 있는 것 같아요.
음.
일단 주체도 다양하고 또 이제 수혜자도 다양하고 또 이렇게 지원 사업들도 내용이 좀 다양한 것 같은데 일단은 좀 한번 짚어봐야 될 게 실제로 현장에서 이 돌봄 공개, 공백을 좀 많이 느끼고 있는지 또 이런 문제에 대해서 얼마나 좀 심각하게 또 우려를 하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기도 해요.
음. 네. 네. 예. 네. 네.
부모님들께서 요즘 걱정이 좀 많으신 상황이죠, 아무래도.
네, 코로나 이후에 굉장히 이제 돌봄에 대한 이슈들이 이렇게 많이 튀어나왔는데요.
음. 네.
근데 그 이전부터 이제 돌봄 문제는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도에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면서 이제
음.
네.
포용적인 아동복지 정책 이렇게 내세우면서 그 중에 한 섹션 자체가 이제 온종일 돌봄 체계라고 어, 이천십팔 년도에 공표를 하셨어요.
음.
그래서 이제 각 부처별로 산재되어 있는 돌봄들을 하나로 묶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이제 교육부에서 수요조사를 했더니 연간 구십오만 명의 아이들이 돌봄의 사각지대에 놓여 있었습니다.
네. 음. 네. 음.
그래서 그 아이들 중에 이제 공적 돌봄 시스템으로 소위 말하는 지역아동센터, 그리고 교육청에서 하고 있는 초등 돌봄교실에서 수용되는 인원은 이십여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나머지는 칠십 퍼센트 가까이가 사교육 시장에서 이제 부모님들이 돌봄 문제들을 해결을 받고 있었어요.
음. 네.
그래서, 어, 이번 정부에서는 꼭, 어, 구십오만 명의 아이들 중에 육십오만 명이라도 이제 돌봄 체계 속으로 공적 돌봄을 제공하자라고 해서 온종일 돌봄 체계라는 것을 발표를 하셨고요.
음. 음. 네. 네.
또 충청남도는 또 특별히 이제 아동 돌봄 조례를 마련을 했습니다.
음.
충청남도가 전국에서 최초로 홍기호 도의원님이 이제 대표 발의를 하셨는데요.
네. 네.
지난 칠월에 이 조례안이 가결이 되었고요.
네.
그래서, 어, 부처별로 산재되어 있는 돌봄을 이제 체계를 잡고 통합적으로 부모님의 수요에 맞춰서 돌봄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충청남도가 앞장서 보자, 이렇게 이제 사업들을 펼치기로 이제 조례가 제정이 되어서, 어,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음. 네.
근데 이제 부모님들을 보면 저희 이제 관내에도 초등 돌봄 교실이 학교에 오십사 개소가 있어요.
음.
근데 삼십삼 개의 학교가 돌봄 교실을 운영을 하는데, 근데 그 안에서 아이들이 이제 돌봄을 받는 아이들은 한 천백 명 정도 됩니다.
네.
근데 그 시간 외에도 돌봄을 이제 필요로 하는 가정도 있고, 그리고 돌봄 교실에 들어가지 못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학교에서 하는 돌봄은 대부분 일 학년, 이 학년만 이제 수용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학년 이상인 아이들의 이제 돌봄 문제가 또 문제가 되었고요.
음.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코로나 때문에 아이들이 이제 등교를 못하는 상황이 작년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유아기 아이들도 이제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에 이제 등원을 안 하고 긴급 돌봄만 이제, 어, 필수적으로 운영하기도 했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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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개학이 늦어져서 작년 같은 경우에 유월에 아이들이 학교를 가게 되었어요.
네.
그래서 그 기간 동안 이제 부모님들이, 어, 원래 이제 취업 단절이셨던 분들이 이제 취업을 준비하셨던 분들이 취업을 늦추기도 하고, 그리고 직장을 다니던 이제 어머님들이 아이들 육아 때문에 아이들을 누군가는 돌봐줘야 되잖아요.
네. 네. 음. 음.
학교에는 못 가고. 그래서 직장을 그만두는 사례도 굉장히 많았습니다.
네. 음.
그래서 올 상반기 이제 그 고용률을 발표를 했었는데요.
네.
거기서도 이제 여성 취업률이 급감하는 사례가 이제 눈으로 이제 볼 수 있는 이제 수치가 나왔어요.
네.
그래서 저희 관내에도 여성 취업률이 보통 한 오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칠 퍼센트 왔다 갔다 하는데 코로나 이후에는 이게 사십 퍼센트대로도 내려간 적이 있습니다.
음. 네. 어. 네.
예, 그 정도로, 어, 아이들의 돌봄은 곧 여성의 이제 취업과 사회 진출과 여러 가지 이제 사회 문제와 맞닥뜨리는 것 같습니다.
음.
예.
그렇네요. 근데 사실 이제 이런 분들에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지원 사업들이 좀 펼쳐져야 하는데, 사실 지금 센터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센터에서도 그렇고 뭐 우리 충남도에서도 그렇고 지금 법안도 발의가 됐고 다양한 측면에서 노력은 기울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근데 저는 사실 좀 궁금한 게 실제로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혜택을 받고 있고 이용을 하고 있고 또 반응은 어떤지, 실제로 도움이 되고 있는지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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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지금 아이가 셋이거든요.
음, 네네.
근데 큰 아이들은 지금 대학교 사 학년 졸업을 앞두고 있어요. 근데 막내가 여덟 살입니다.
네. 네.
그래서 이 아이가 작년에 이제 일곱 살 코로나 처음 이제 사태가 발생했을 때 팬데믹 상황에서 어린이집도 못 갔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이 되고 나니까 아이들이 급식을 먹어도 학교에서 돌아오는 시간이 열두 시면 수업이 끝나는 거예요.
음. 어.
예, 일 학년 아이들이 그 시간별로 급식을 먹을 때도 한꺼번에 많은 인원이 못 먹으니까 일찍부터 이제 시간을 나눠서 아이들이 급식을 먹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학교에서 끝나더라고요.
네. 음. 아. 네.
그래서 저는 다행히도 초등돌봄을 학교에 이제 신청을 해서 혜택을 받고 있는데요. 근데 그것도 네 시 반이면 끝나요.
네. 음.
학교에서는 보통 다섯 시면 이제 모든 일과가 끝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이제 부모님들이 학원을 연계해서 아이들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음.
근데 저희 이제 관내에 있는 초등학교 아이들이 한 천백여 명이 이렇게 학교에서 초등 돌봄을 받고 있고요.
네.
근데 저희 이제 관내의 특징이 당진 시내권 학교가 다 과밀학급이에요.
음.
탑동초등학교도 그렇고, 어, 뭐 원당초, 계성초 할 것 없이, 그리고 송악의 기지시 초등학교가 전국에서도 손꼽는 이제 과밀학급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교실이 부족해서 돌봄 교실을 운영할 만한 교실을 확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에요.
음. 네.
그래서 결국은 학교 내에서 돌봄 공간을 확보하기는 어렵고, 그러면 지역사회가 같이 그 공간들을 찾아줘야 되는데, 그 역할을 이제 저희 당진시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초등 돌봄교실 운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이제 메꾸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지금 이용하는 걸 보면 저희 한 만 삼천구백 명 올해 이제 구월까지 실적이 연인원이, 어, 아이들을 돌본 실적이 그렇게 됩니다.
어. 네. 음. 음.
그리고 이제 현재 돌보고 있는 아이들은 약 칠십여 명의 아이들이 송악에 있는, 어, 비전센터에서, 그리고 신평에 있는 리, 리가 아파트에 꿈도담터가 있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대덕촌은 이제 전국에서 세 번째로 학교 복합화 시설을 저희 지자체와 교육청이 같이 만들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 안에 저희가 초등돌봄 교실을 신안 꿈도담터로 해서 백 호점으로 저희가 개소를 했어요.
음. 네. 백 호점이요?
백 호점이요. 예, 신한생명에서 여가부와 이제 협약을 맺어서 전국에 이제 초등학교 아이들 돌봄을 위한 공간들을 마련을 해주셨거든요.
어, 네네. 음. 음. 네.
근데 그 저희가 기념이 되는 백 호점을 저희 당진시에서 올 이월에 오픈을 했습니다.
음. 음. 네.
예, 그래서 칠십여 명의 아이들이 돌봄을 받고 있고요. 그리고 그런 상시적인 돌봄 외에도 요즘에도 지금 긴급하게 코로나 사태로 아이들이 학교를 못 가는 사례들이 있거든요.
음.
그럴 때는 긴급 돌봄도 저희가 이제 아이들을 받아서 며칠씩 또 돌보고 있습니다.
네. 네. 어.
그리고 방학 때는 저희가 워킹맘 워킹대디 지원 사업 중에 방학 돌봄이 있었어요.
네.
그래서 방학 동안 아이들이 이제 급간식도 부모님들이 챙겨주시기 어렵고, 그래서 아이들 하루 종일 집에만 있는 것도 불안해서, 그래서 저희 센터에서 지금 상계소를 운영을 해서, 그래서 한 칠, 거기도 한 칠십여 명의 아이들이 돌봄을 제공받았습니다.
음. 네. 음. 네. 음.
예.
그래요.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어려운 상황이지만 촘촘하게 돌봄 서비스가 <laughs> 제공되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네.
정말 부모님들께서도 충분히 도움을 많이 받고 계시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앞서 제가 공동육아 나눔터도 주민들이 함께 또 운영을 하고 있다고 살짝 언급을 했었는데, 이거는 어떤 내용인지, 좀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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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공동육아 나눔터는 지역사회에서 이제 공간을 그 육아계에 있는 부모님들이 함께 모여서 이제 아이들의 이제 육아와 관련된 정보도 나누고요.
네. 음.
함께 모여서 품앗이도 하는 공간이기도 하고, 어, 요즘은 키즈 카페가 굉장히 많잖아요.
어. 네. 네.
근데 그 비용이 시간당 이용하는 비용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죠.
근데 지자체에서 그렇게 쾌적하고 아이들이 편안하게 놀 수 있는 공간들을 지금 마련을 해주고 있어요.
음. 네네.
그래서 당진시에는 저희 센터에 놀이방과 또 장난감 도서관이 어, 두 개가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외부에는 어시장이라고 해서 저희가 신세계 이마트에서 또 후원을 해주셔서 어시장 안에 저희가 장난감 도서관이 한 구십여 평가량 넓은 공간으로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음. 오. 네네.
그리고 신평에도 스포츠문화센터 안에 장난감 도서관이 있는데요.
음.
그곳에서는 저희가 문화센터 같은 강사를 초빙을 해서 아이들과 관련된 이제 그 강사님이 상시적인 프로그램도 운영을 하시고, 그리고 부모님들이 삼삼오오 모여서 품앗이를 조직해서 아이들과 함께하는 활동들을 저희가 또 재료비까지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네. 음. 네. 어.
그리고 또 아이들이 장난감이 굉장히 비쌉니다, 요즘.
네, 맞아요.
근데 그런 장난감들을 저희가 이제 대여를 해주는 사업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연회비를 내시면 매월 이제 천오백 원가량의 회비를 내시면, 어, 이제 상시적으로 장난감을 대여받으실 수 있는 장난감 도서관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 학부모님들, 뭐 우리 부모님들이 필요한 부분들에 이제 지원을 적극적으로 해주시는데, 일단 또 부모님들도 연회비를 내면 장난감을 또 무료로 대여받을 수도 있고, 또 뭐 다양한 놀이시설, 교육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건데, 더 많은 가족들이 참 이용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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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laughs> 혹시 앞으로 또 추가적인 뭐 계획한 내용들이나 사업이 있을까요?
어, 저희가 이제 공동육아 나눔터에 기능 보강을 올해 조금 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시에서 시의회에서도 힘을 실어주셨고 해서 저희가 이제 모션빔이라고 아이들이 이제 그 움직임을 이제 그 카메라가 이렇게 포착을 해서 이제 아이들이 영상을 통해서 학습도 하고 또 아이들이 코로나 때문에 거의 집에만 있었잖아요.
음. 네. 음. 네.
신체 활동이 이제 별로 없었는데 그 모션빔을 통해서 움직임으로 이제 아이들 신체 활동도 돕고 아이들의 성장도 돕는 그런 이제 빔을 저희 이제 관내에서는 최초로 키즈 카페에도 없는 <laughs> 예, 그런 시설을 저희가, 어, 설치를 했고요.
네. 네. 어. 네. 어.
그리고 아늑한 분위기를 조성하기 위해서 저희가 기능 보강을 지금 다른 그 장난감 도서관도 좀 이렇게 저희가 소규모이지만 기능 보강을 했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어, 또 저희가 읍내동 육통에 도시재생 사업이 있는데 거기에도 지금 초등돌봄 공간을 지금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세대 통통 문화 스페이스라고 해서 가족들이 이제 세대가 함께 허-, 어우러지는 이제 놀이 공간을 만들고, 그리고 한쪽에는, 어, 가족의 돌봄 기능을 보완하는 초등돌봄 교실을 운영할 예정이고요.
네. 음. 네. 네.
예, 그리고, 어, 내년 오월이나 유월이면 기지시에 또 장난감 도서관이 들어옵니다.
어.
워낙 기지시에 이제 많은 인구들이 유입이 되었는데 영유아기 가족들이 모일 수 있는 공간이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곳에도 장난감 도서관이 설치가 되고 또 거기에 다함께 돌봄센터라고 해서 보건복지부 사업으로 또 초등돌봄이 이제 두 클래스가 운영이 됩니다.
네. 음. 음.
한 건물에서요.
네.
그래서 기지시에 있는 부모님들도 이제 많이 이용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래요. 아니, 센터장님 지금 말씀 들어보니까 정말 많아요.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도움 받을 수 있는 지원 사업들이나 프로그램들이 정말 많은데 이거는 모르시면 손해고, 네, 놓치면 안, 놓치시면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런 좀 센터의 다양한 사업들을, 어, 좀 더 많은 분들이 아셔야 되잖아요.
음, 네. 네. 아, 예. 네. 예. 음, 예.
근데 다는 아니더라도 이거는 꼭 기억하시고 이거는 꼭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는 프로그램이나 사업들이 있을까요?
예. 음.
어, 지금 저희가 돌봄 공동체 지원 사업을 여가부 공모 사업으로 올해 이제 받아서 네 개의 돌봄 공동체를 지원을 하고 있어요.
음. 네.
근데 내년에도 저희가 이제 공모에 선정이 되어서 또 추진을 하게 되는데, 이건 이제 지역에 있는 지역 주민들이 직접 우리 아이들을 돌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어, 계획을 수립을 하시면 거기에 맞춰서 저희가 아이들의 프로그램을 지원을 하고 있어요.
네네. 음.
그래서 여가부에서 직접 예산을 지원을 해주고 있거든요.
아. 네.
그리고 그분들의 어, 그 인력들을, 인력들의 이제 질 개선을 위해서 뭐 이제 역량 강화 사업이라든지 같이 커뮤니티 할 수 있는 사업들도 앞서 이제 시행하고 있는 선진지도 함께 견학하면서 이제 지역에 있는 돌봄과 관련된 역량들을 키우는 사업이에요.
음. 음. 네. 음. 음. 네.
그래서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우리 아이들을 우리가 직접 키우는 그런 사업들을 하고 있는데, 어, 관심이 있으신 부모님들의 참여 부탁드리고요.
음.
또 하나는 저희가 이제 코로나 위기 가운데 가족들이 굉장히 많이 흔들림이 있었어요.
네.
어려움도 많았고 가족 내 갈등도 많았는데 저희가 지금 하반기 이후에 매월 부부 집단 상담을 하고 있어요.
그렇죠. 네. 아.
그래서 개별적인 상담도 저희가 이제 상담위원이 열네 분이 계셔서 신청하시면 상담을 받지만 집단을 통해서 이제 가족들이 서로의 가족들을 바라보고 또 우리 가족은 어떤 모습인지 거울을 보는 느낌들을 받으시거든요.
네. 음. 네.
그래서 어, 관심 있는 가족들이 꼭 신청하셔서 집단 상담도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꼭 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정말.
네.
<laughs> 지금 짧은 시간이지만 정말 다양한 사업들, 지원, 지원 프로그램들을 좀 얘기를 들어봤는데 앞으로 센터 운영 방향이나 계획, 또 마지막으로 방송을 통해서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laughs> 음. 예. 네. 어, 저출생 고령화에서 저희 건강가정지원센터가 어떻게 보면 최전방에 나선 느낌이에요.
음, 네.
당진시도 이제 인구가 계속해서 증가하면 좋겠는데 이 인구 증가를 이끌어내는 건 결국 가족을 이루고 가족 안에서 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야 되잖아요.
네. 음. 네.
그 기반을 마련하는 게 저희 당진시와 저희 건강가정지원센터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가족들의 돌봄과 관련된 문제는 저희가 앞장서서 해결해 나갈 거고요.
음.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코로나 시기에서 이제 위드 코로나로 이제 점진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기존에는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했고 지금은 이제 갑자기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더 갈등이 많아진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래서 가족 내에 여러 가지 문제들을 같이 저희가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프로그램, 패밀리 블렌딩 프로젝트라고 해서 저희가 상담도 하고 교육도 하고 같이 함께하는 문화체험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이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음. 네. 네.
그래서 어, 패밀리 블렌딩 프로젝트도 함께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래요.
정말 말씀하신 것처럼 어려운 시기인데 가정 내에도 참 문제가 발생하고 또 갈등이 있었어요.
네. 네.
그래서 참 이런 부분들을 좀 혼자 좀 어려움만 이렇게 좀 끙끙 앓지 말고 주변에 이렇게 좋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기관들이 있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고 좀 함께 참여하시고 좀 함께 힘을 합쳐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런 모든 프로그램들을 홈페이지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는 거죠.
음. 네. 예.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센터장님 오늘 짧은 시간인데요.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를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말이 있는데요. 돌봄과 육아 문제로 고민하는 분들, 지역사회의 도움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로 이슈토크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